안녕하세요. 시작좋은TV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여러분 썸네일 보셨겠지만 다가구주택 계약하시는 분들 위해서 팁을 하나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계약을 다가구주택을 또 했는데요. 다가구주택을 계약을 할 때 심지어 임대인분들도 다른 부동산들에서는 이렇게 안 했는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꼼꼼하게 물어보느냐, 우리한테 이런 걸 왜 물어보느냐 라는 식으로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어서, 이게 현실 실무에서 되게 법적인 부분들이 지켜지지 않고 실무상 너무 한마디로 띄엄띄엄 하는 경우들이 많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여러분들이 임차인 되실 분들이 혹은 임대인 분들도 이 내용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내역을 물어보는 이유가 있다라는 걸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이 뾰루지가 좀 크게 나가지고 이 부분이 좀 거슬릴 수 있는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영상 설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근 실무 사례이기도 하고 다가구주택 계약 시 꼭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사진을 하나 띄워드릴 겁니다. 이 사진 한번 보시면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당연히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는 분들 혹은 실무에 계시는 현업에 계시는 선후배님들은 당연히 아실 텐데요. 우리 계약서가 있고 확인설명서라는 게 있어요. 계약서를 작성하고 나서 일반적으로 확인설명서라는 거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요. 권리관계 아니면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벽면, 도배, 누수, 균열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열돼 있고, 주변 교통이 어떤지, 비선호 시설이 있는지 이런 것들, 뭐 공시 가격이 어떤지, 수수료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고지를 받는 항목들을 쭉 설명한 게 확인 설명서예요. 이 확인 설명서는 실제 계약할 때 공인중개사가 확인 설명의 의무가 있고요. 이 부분을 만약에 누락을 하게 되거나 성실하게 설명하지 않는다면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250만 원, 400만 원 이런 식으로 처분에 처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제가 종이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우리 협회에서 날라온 종인데 제가 계약할 때 저희 계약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 종이에요. 자, 종이를 한번 보시면 위에 보세요. 임대인은 전입 세대 및 보증금 현황을 꼭 제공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임차인도 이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라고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전입세대 열람을 임차인이 하는 경우는 실제 계약에서 10중 9는 안 한다고 보면 돼요. 왜냐하면 전입세대 열람을 하면서까지 확인할 수 있는 분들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또 동의를 받아야 되기도 하고 계약서를 갖고 가야지 증명이 되기도 합니다. 확인 설명에 아까 보여드린 9번 항목에 기타 공시되지 않은 권리사항이 있는 건데요. 가장 깔끔한 방법은 여기 윗줄에 임대인분이 공인중개사 통해서 선순위 보증금이 얼마 있는지를 이제 고지해 주시고 그걸 공인중개사가 확인설명서에 기재를 하는 게 제일 깔끔하거든요. 지금 요지는 그거예요. 확인설명서 상에 9번 공시되지 않은 권리사항 같은 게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빈칸을 남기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드리는 건데요. 자, 일반적으로 확인설명서에 공란을 두면 안 되게 돼 있어요. 만약에 해당이 없으면 해당 사항 없음 혹은 생략이라고 적더라도 공란으로 두거나 체크를 안 한 항목이 있으면 기재 누락에 해당이 됩니다. 원리원칙대로 말하면 그런데 실무상에서는 사실은 실제 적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가구 다세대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옛날에 설명을 올려놓은 영상이 있고요. 바로 최근 영상에서도 방 쪼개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다세대 주택은 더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이제 여러 번 강조하고 있는 얘기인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입신고를 할 때 한 집이 전체가 한 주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호수 구분은 사실은 문패상 호수 구분이고 큰 의미가 없어요. 호수를 잘못 기재했어도 혹은 누락을 했어도 그 집으로만 호수가 지번이 정확하게 인정이 되면 보증금 보호를 받을 수 있고 큰 문제가 없는데요. 이 문제는 다세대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101호, 102호, 201호, 202호 이렇게 호수들이 있으면 호수별로 주인이 다르기 때문에 101호로 계약을 했는데 전입신고를 102호로 했다. 이러면 이제 다른 주인이랑 계약을 하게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권리 보호를 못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가구 주택은 그런 부분은 좋지만 주의사항이 바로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한 집이 전체 한 주인이라 하면 호수별로 주인이 다르진 않지만, 그렇다면 한 집에 호수별로 다른 세입자들이 산다면 다 한 보증금으로 보는 거예요. 이 보증금을 통으로 보는 거죠. 자, 예를 들게요. 빌라나 아파트, 집합 건물 형태죠. 호수별로 주인이 달라요. 이런 데들은 세입자들이 두 팀, 세 팀이 살지 않잖아요. 일반적으로 기존 세입자가 나오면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9번 공시되지 않은 권리관계, 여기에 보통 보증금을 쓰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이 보증금은 채권이기 때문에 물권이 아니기 때문에 등기부등본에 찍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설명해 주려고 이 9번에 이 공시되지 않은 권리사항을 쓰는 건데, 그러면 다세대 같은 경우는 선순위 임차인이 나가면 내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생략 혹은 없음이라고 적어도 돼요. 혹은 진짜 공실일 경우에는 없음이 당연히 되겠죠. 근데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는 총 5집이 있다. 근데 먼저 들어온 세입자들이 있고 내가 나중에 들어가는 세입자다 라고 하면 당연히 이 선순위 보증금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이 집값 대비 보증금이 얼마가 껴있고 그 다음에 같이 보는 게 근저당이 얼마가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어떤 주인분들은 대출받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의심을 하고 제가 이제 임차인 편에서만 서서 대출을 원활하게 해주려고 확인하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공격적으로 우리 보증금을 왜 물어보냐 라고 물어보는 분도 있는데, 이건 제가 보증금을 알고 싶지도 않고 알 필요도 없는 거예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다가구 주택에는 전체 집값 대비, 우리 집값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집값 대비 보증금이 얼마가 껴있고 근저당이 얼마가 있는지 당연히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 예를 들면 집값이 10억인데 등기부등본에 근저당이나 다른 권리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보증금이 집이 5집인데 4집이 2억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다 빚으로 보는 거죠. 왜냐면 채무잖아요. 주인이 임차인에게 내어줘야 되는 채권 채무 관계이기 때문에 8억이 빚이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면 남는 게 2억밖에 없어요. 2억. 그럼 내가 2억 내에서 2억을 주고 들어가면 10억 중에 10억이 다 차는 거죠. 이럴 때 되게 위험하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주인이 보증금을 못 빼주는 상황에 대해서 혹은 다른 빚이 생겨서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생겼다. 그랬을 때 내가 마지막 순번인데 10억이 집값이라고 해도 경매에 9억에 올라올 수도 있고 8억에 올라올 수도 있어요. 혹은 9억 5천에 올라올 수도 있겠죠. 적어도 11억, 12억에 올라올 일은 드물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10억 중에 10억이 다 차 있는 집을 들어갔을 때 과연 내가 마지막 순서에서 얼만큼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9번 기타 공시되지 않은 권리사항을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번 집이 10억인데 다른 분들이 뭐 옥탑도 있고 지하방도 있는데 보증금이 낮고 월세가 높다. 그러면 월세는 상관이 크게 없고 보증금을 가지고 이제 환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보증금이 얼마 안 껴있는 집은 안전하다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집값 대비 몇 프로가 빚인지 이걸 파악하라는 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다세대 주택은 기존에서 임차인들이 있고 이분들이 나가면 임차인들이 체인지가 되거나 공실 상태에서 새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다가구 주택을 볼 때는 먼저 들어온 소위 법적인 용어로 선순위 임차 보증금, 이게 얼마가 있는지 확인하라는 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얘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9번에 꼭 체크를 해야 돼요. 근데 최근에 제가 계약해드린 분이 나는 이런 거 한 번도 쓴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놀랐어요. 다가구주택, 단독주택을 보유하신 분이 이 9번 선순위 임차보증금을 다른 부동산들에서 한 번도 묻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조금 사고 위험, 만약에 이럴 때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만약에 이게 보증금이 많이 안 껴있는 집이라서 그랬지만 많이 껴있는 집이었을 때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이 공인중개사 혹은 계약을 해준 부동산에서 같이 문제가 생길 텐데 되게 작두를 타는 것처럼 위태위태한 계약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부분을 설명드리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 우리 보증금을 알려고 하냐? 세입자들 대출 잘 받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어디서 얘기를 들었는데 대출 받게 하려면 이 보증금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얼핏 어렴풋이 들으신 분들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실 때 조금 난처한 부분이 있어요. 당황스러운데 어쨌든 제가 이 영상을 토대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우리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할 때 확인설명서 설명이 의무고, 그 중에 세부 확인사항에 공시되지 않은 권리사항에는 등기부등본에 찍히지 않은 권리, 즉 물권이 아닌 채권 관계를 기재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다가구주택은 한 집에 한 주인이 통으로 있기 때문에 여기 호수별로 구분이 돼 있지 않아요. 문패만 구분이 돼서 사람들이 따로 사는 것 뿐이에요.
이 보증금들은 다 한 집의 주인으로 얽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역을 꼭 잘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서 앞으로 계약을 할 때, 아, 여기 이 내용이 그게 있었구나. 선순위 보증금, 선순위 임차 보증금을 다가구주택은 혹은 단독주택, 다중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주인이 한 건물을 갖고 있는 소위 건물주 혹은 집주인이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꼭 이런 부분들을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취지는 여러분들이 보증금 보호를 받아야 되고 계약할 때 이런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게 취지이기 때문에 꼭 이 부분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초 지식 정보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돈을 지킬 수 있는 이 영상을 통해서 한 푼이라도, 한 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는 게 제 영상의 이번 취지였기 때문에 설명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